천칠백이십육 년 영국에서 태어난 존 하워드라는 사람은 아버지로부터 많은 유산을 물려받아서 부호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가 삼십 세가 되었을 때 유럽 여행을 하다가 해적단들한테 걸립니다. 프랑스 무장 선박인 해적에게 사로잡혀서 감옥 생활을 어, 오래 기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돈을 주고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 그 영국으로 돌아온 그는 훗날 베드퍼드 지역의 주 장관이 되었습니다. 근데 장관의 자리에 있고 부자니까 인생을 enjoy하면 될 텐데 그 가슴 속에 불꽃이 있는 거예요. 젊은 시절 감옥에서 고통당한 그 기억 때문에 그는 교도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상황에서는 건강한 사람도 거기 들어가면 죽겠다. 그 교도소의 열악한 위생 상태와 질병을 유발시키는 불결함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는 가슴 속에 불꽃을 안고 스스로 자원해서 비창한 감옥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는 죄수들과 똑같이 생활하면서 악취나는 감옥에서 온종일 햇빛도 못 보고 살았던 그 경험과 수감자들이 학대받는 현장 일들을 낱낱이 기록해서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그것이 많은 의원들을 감동했어요. 마침내 교도소 개량을 위한 그 법률이 통과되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그는 유럽 각국의 교도소를 여기저기 시찰하면서 전염병 예방 방법을 연구하다가 결국 열병에 걸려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하워드의 마지막 기도는 주여, 내 영혼, 내 자녀, 내가 가진 전부를 주님의 손에 맡기오니 이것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무한한 은총의 기념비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는 죄수들을 구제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바친 존 하워드는, 이 사람은 캄캄한 감옥을 환하게 밝히는 새벽별 같은 존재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요, The man of God, 하나님의 사람이요, 복의 통로요, 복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삶을 존경하며 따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복의 근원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떠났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했는데 사실 뭐 부분적인 순종이죠. 롯과 그의 가족들 다 데려가고 뭐 아버지도 데려가고 해서 하란에서 이제 아버지 데려가 죽기를 기다렸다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러나 이 아브라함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뭐 특별하게 잘난 것이 있었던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불렀습니다. 거기에 순종한 것이 위대한 겁니다. 칠십오 세에 불렀는데 떠났습니다. 그의 믿음의 목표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영원한 천국 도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면서 일생을 장막에서 살았다.
예. 우리처럼 이렇게 멋있는 집을, 고정된 집이 아니라 장막을 펴고 걷고 하면서 계속 필그림 삶을 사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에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마침내 도착했습니다. 세겜 땅 모레 상수리에서 하나님 음성 듣습니다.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감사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 가나안 땅에 아직도 바알 신상을 섬기는 무리들이 테러를 가할지도 모르는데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예배 드렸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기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믿음의 조상, 믿음의 영웅, 복의 근원 아브라함이 오늘 넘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에게 참 은혜가 됩니다. 왜냐? 엘리야, 에녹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림 받았어요. 참 당대 의인들입니다. 존경은 되지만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당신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우리와 똑같이 넘어지는 모습을 보고 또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야, 이 아브라함은 이 삶은 나도 따라갈 수 있겠다라는 친밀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이 믿음의 조상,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 바룩 아도나이라는 히브리의 이 하나님의 복을 주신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 복의 통로, 믿음의 영웅, 이 사람이 넘어지는 장면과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장면, 이걸 통해서 우리는 이 시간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믿음으로 가는 길에도 고난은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같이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기근이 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우거하려 하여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한 곳을 하나님께서 가라 했는 갖는 곳이면 기근이 있다가도 아브라함이 도착하면 풍년이 돼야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도착한 그 땅은 기근이 시작되고 그 기근이 계속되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애굽 땅을 향해서 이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했는 약속의 땅인데 왜 고난이 닥쳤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데 왜 고난이 닥치게 허락하셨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성숙시킵니다. 믿음이 철딱서니 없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작은 사람, 철이 없는 신자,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 고집불통. 하나님이 그 성격 고치고 그를 성숙한 자로 만들기 위해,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는 내 가는 길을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예, 금을 도가니 뿔에, 은을 풀무불에 연단한 같이 하나님 우리를 연단해서 trials, 그 연단의 어두운 과정을 통과한 후에 하나님 우리를 성숙한 자로 만든다는 거예요.
또 고난은 우리를 깨닫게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 보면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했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전에는 순종 못했어요. 말씀 지키지 못했는데 이제는 고난을 통한 후에 지키게 되었어요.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자, 바다 건너 그라사 지방으로 가자. 자, 그 그라사 지방이 꼴입니다. 거기에 가면 무덤 사이에 귀신 들린 자가 왔다 갔다 서랑 차고 있는데 그 사람을 고치러 가는 거예요. 좋은 목적을 두고 제자들과 함께 가자. 주님 명령 따라 갑니다. 주님과 함께 갑니다. 그런데 그 배에 풍랑이 닥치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님과 함께 가면 풍랑이 일다가도 배가 출발했으면 그쳐야지요. 근데 잔잔한 이 풍랑이 없는 배에 갈릴리 바다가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가는 이 배, 좋은 목적을 갖고 가는데 왜 풍랑이 닥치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 풍랑을 통해서 이 제자들은 아, 예수님이 그저 좋은 말씀하시는 랍비, 뭐 병든 자를 고쳐 이 선지자 중에도 특별한 선지자다 이렇게 생각했던 그들이 오, 바람과 파도도 순종하는 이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한 단계 믿음이 업그레이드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고난과 환난을 주십니다. 질병을 주기도 합니다. 가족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교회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하나, 그러나 그 어려움을 딛고 하나님을 더 위대한 하나님, 랍비의 선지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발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풍랑이 있는데 예수님 주무시잖아요. 제자들이 막 깨웁니다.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무시는 이유가 뭡니까? 세상이 아무리 너희를 흔들어도 곧 그냥 뒤집어질 것 같아도 염려하지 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쥐고 있다. 내가 가진 평안을 너희들도 가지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이라는 소설가가 한 번은 배 타고 남태평양을 여행을 하는데 갑자기 광풍이 불어와서 배가 요동합니다. 곧 뒤집어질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아우성을 치고 선장, 선장을 찾습니다. 스티븐슨도 선장을 찾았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나중에는 갑판이 올라가니까 비바람이 몰아치는 갑판 저 끝에서 선장이 뒷짐을 지고 하늘을 바라보고, 먼 하늘을, 먹구름이 일고 있는 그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데 달려가서 선장님, 이게 뭡니까? 지금 우리들에게 구명정을 내려라, 대피하라, 준비하라, 뭔가 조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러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하고 막 달려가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 얼굴을 보니까 선장의 얼굴이 너무 평안한 거예요. 그리고 얼굴에 미소를 띠고 있는 거예요. 웃기조차 하고 있어요. 아무 말도 않고 돌아와서 나와서 사람들에게 달려와가지고 여러분 조용하시오. Be quiet. 시끄럽게 하지 말라고. 내 말을 들으라고. 내가 선장을 만났는데 그 선장의 얼굴이 평안하더라고.
미소를 띠고 있어요. 선장이 염려하지 않고 있어요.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사람들이 조용했습니다. 얼마 후에 풍랑이 그치고 소원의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그 바다 위를, 그 노선을, 항해를 수십 번, 수십 년 동안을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던 선장이 이건 이 풍랑은 곧 지나가는 것이다 알고 있습니다. 걱정할 일이 아무것도 없다. 오히려 웃고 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선장의 얼굴을 쳐다본 스티븐슨은 마음의 평안을 얻은 거예요. 풍랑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 주님께서 웃고 계시는데 우리가 요도, 요동을 치고 있으면 그건 잘못 믿는 겁니다. 믿음이 무엇이냐? 예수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람과 파도를 쳐다보면 염려, 걱정, 좌절, 무목적, 우울, 낙담, 좌절이, 이제는 죽고 싶은 마음인데 낙담되는데, 근데 풍랑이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니 웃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심령에 내 가정에 예수님을 모셨으면 아멘 하십시오. 주님을 바라보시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마침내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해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했어요. 믿음은 예수님 바라보는 것이고 믿음은 예수님 생각하는 것입니다. 바람과 파도를 쳐다보는 것이 아닙니다. 내 주위에 일어나는 모든 열악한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예수님 생각하고 예수님 바라보십시오. 거기에 모든 문제 해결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고난 닥쳐도 주님과 함께 있으면 결코 그 고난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약속한 그 가나안 땅에 기도해서 하나님이 애굽에 가라면 가야지, 기도도 하지 않고 그냥 자기가 자기 고집으로 자기 뜻으로 간 거예요. 이게 모든 화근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있으면 고난이 닥쳐도 하나님이 그 고난을 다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든지 그 고난을 해결해 줄 줄로 믿는 그 믿음이 약해지니까 자꾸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제 애굽 땅을 향해서 step by step으로 가는 거예요. 엘리야 시대 삼 년 육 개월 동안 흉년 들었는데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그릿 시내가에 가시라. 그 가니까 까마귀를 가지고 하루 두 번 떡과 고기를 공급하는 거예요. 사르밧, 사르밧 과부를 예비하사 삼 년 육 개월 기근 시에도 풍요의 복을 누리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 복받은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기근 시에도 풍요의 복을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아의 아버지 영국의 조지 뮬러 목사님은 구십칠 년 인생을 살면서 구천구백칠십오 개의 이 고아원을 지었습니다. 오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분의 일기장에는요, 기도 제목을 쓰고 기도 응답 받은 날짜, 응답 받은 걸 다 체크합니다. 근데 딱 하나가 응답을 못 받은 게 그 일기에 나와 있어요. 죽을 때까지.
두 친구를 위해 오십 년 이상 기도했는데 한 친구는 죽기 전에 돌아왔고 한 친구는 아직 안 돌아왔어요. 그런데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이 죽은 그 장례식에 친구가 해외 여행 중이라서 참석을 못했다가 나중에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와서 일주기 추도 예배 때 참석하고 그 일기를 보고 자기를 위해 오십 년 이상 기도해서 눈물 흘리며 예수님 영접했습니다. 오만 번째 기도 응답이 된 것입니다. 그는 일생에 하나님 앞에 드렸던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조지 뮬러 목사님이 제일 좋아했던 성경 구절이 빌립보 사 장 십구 절이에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설 것을 채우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기근시에 고난 속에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 주시는 하나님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 경외하는 자 곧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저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저희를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했어요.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믿음으로 가는 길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에 기근이 닥치고 고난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는 자, 기근시에도 풍요의 복을 누리고 고난 속에도 하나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는 자, 모든 고난에서 우리 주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아브라함의 잘못된 선택으로 고난을 자초했다는 거예요. 같이 창세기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를 때에 그 아내 사래더러 말하되 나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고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컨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인하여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인하여 보존하겠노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은 편안할 때 기도하고 예배 드렸는데 기근이 닥치니까 기도도 하지 않고 예배도 드리지 않았어요. 환경을 봅니다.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살 길 택해 애굽 땅으로 내려갑니다. 애굽 땅 가까이 오니까 막 두려운 거예요. 예, 낯선 땅에 사람들이 내 아내는 아리따운데 뺏을까 봐. 그래서 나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여러분, 단추가 처음부터 잘못됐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지도 않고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도 아니 내가 원하는 것으로 육적인 생각을 갖고 가면 거짓말을 해야 되고 거짓말에 거짓말을 계속 꼬리를 뭅니다. 자기 생명 보존하기 위해 불신앙, 예, 불충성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의 영웅 아브라함이 넘어지는 모습을 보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어야 될 그 기근의 땅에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이제 애굽 땅에 그 삼각주가 있고 나일강이 있으니까 거기는 비가 안 해도 안 와도 농경이 그냥 목축이 다 잘 된다. 거기 가자.
가다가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부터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다, 기도했다, 하나님 바라봤다, 일체 얘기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름 자체가 없고 애굽 땅에 가서 망신당하고 돌아옵니다. 돌아오는 게 아니라 바로왕한테 쫓겨가지고 오는 거지요. 쫓겨서 올 때 창세기 십삼 장 삼 절에 애굽에서 나와 베델과 아이 사이 가나안에 도착해 거기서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그게 다시 또 나타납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은 계속 하락의 길을 걸어갑니다. 속수무책입니다. 예배드리는데 실패하고 기도하는데 실패하니 환경이 커 보이고 사람이 두려워지고 거짓말하게 되고 결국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애굽 왕에게 팔리는 거예요. 양과 소와 노비, 암수나귀 약대 받고 아내를 바로에게 팔아넘깁니다. 당시 사래의 나이가 육십육 세점으로 그렇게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환갑을 훨씬 넘은 이 나이에 바로의 신하들도 아리답다고 칭찬하고 바로 왕도 홀딱 반해가지고 그 여인을 또 이제 뭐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란 거로 누이라 그러니까 그냥 데리고 가는 거예요. 아니 육십육 세의 노인인데 그렇게 아리따우면 얼마나 아리따울까. 근데 창세기 이십삼 장을 보니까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육 세는 요즘 평균 여자 수명을 팔십오 세로 볼 경우에 사십사 세에 해당되는, 그때 육십육 세가 지금 사십사 세쯤이다. 뭐 사십 대 초반 보로 그 보면 되는 거예요. 그 사십 대 초반에 해당하는 나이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사래가 상당히 젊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 해석이 되는 거죠. 결국 바로 왕의 궁으로 시집가는 사라를 아브라함은 먼 발치서 눈물을 삼키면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죄값을 혹독히 치르는 겁니다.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불신의 값은 반드시 혹독히 치르는 것입니다. 열대 이 아메리칸 밀림에 부시매스터라고 하는 독사가 있는데 한 번 물리면 십 분 내에 죽습니다. 맹독이에요. 근데 이 독사가 비늘이 너무 아름답대요. 근데 이것이 막 움직일 때 햇빛이 비치면 움직일 때 무지갯빛이 영롱하게 비치니까 사람들이 독사인 걸 잊어버리고 우와 저게 뭘까 하고 가까이 가다가 순식간에 부시매스터가 달라들어서 물어버리는 거예요. 맹독이 퍼져 십 분 안에 죽습니다. 죄도 이와 같습니다. 육적인 선택의 결과도 그와 같습니다. 아브라함 육의 것을 쫓아 애굽에 내려갔다가 가장 귀한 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경우에라도 영적인 선택을 해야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을 택해야지 육적인 선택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곳에 있으면 어떤 기근시에도 하나님이 책임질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이 닥친다 해도 성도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해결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하늘 아버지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우리가 어떤 환난을 당해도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을 찾으면, 회개하고 하나님의 얼굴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고 이 땅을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목숨 걸고 전하고 회개를 해도 목숨 걸고 회개해요. 중보기도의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면 반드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해가는 이 땅을, 곤두박질 치는 이 땅, 하나님을 떠난 이 땅을 다시 청교도 신앙을 회복시키는 대부흥을 일으켜 회복시키는 역사가 우리 한인들의 손을 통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에 신실하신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것은 은혜입니다. 다 같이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연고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은 젊어서 얻은 그 아내 사래가 너무 아름다워. 사래 아내 뺏길까 봐, 예, 자기 죽을까 봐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그 아내 안 뺏기려고 애를 쓴 자기에게 모든 하나님 다음에 모든 것이었는데 그 사래가 남의 남자 품에 들어갔어요. 물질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 마음은 지옥입니다. 인생의 벼랑 끝에 몰린 거예요. 이제는 인생에 이런 절대절명의 위기가 없어요. 그런데 그날 밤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눈물로 간청했을 거예요. 성경에는 눈물로 간청했다는 기록이 없어도 안 봐도 비대옵니다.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도와주세요. 사래를 지켜주세요. 마음이 맞도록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대재앙을 내립니다. 팍, 여러분, 바로왕의 그 집을 치는데 도대체 대재앙이 무엇이었을까? 주석서에는요, 순간적으로 한시적으로 바로왕이 성불구가 되게 했다. 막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언가 재앙이 들이닥쳐서, 아니면 꿈에 현몽에서 네가 아브라함의 아내를 품에 안았다, 아니면 너 계속 안고 있으면 죽인다, 뭐 이런 무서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거나 뭔가가 있었기에 이 바로왕이 급히 아브라함을 불러서 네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느냐, 하나님이 가르쳐줬다고 빨리 데리고 가라고 난리를 쳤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자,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쳐야 되는데 바로왕을 쳤습니다. 바로왕은 젠틀맨입니다. 바로왕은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법적으로 하자 없이 자기는 물품 주고 데려온 거예요. 왕비로 맞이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비록 아브라함이 실수하고 잘못된 선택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와 네 자손에게 복을 주리라, 예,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그것은요, 남의 여자가 아닌 이 사래를 통해서 나오는 그 후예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사래를 통해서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주실 것이라는 그 모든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절대 사라가 바로왕 시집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모든 일은 아브라함의 실수였고 아브라함의 실책이었고 아브라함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일어난 고난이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때리지 않고 바로왕을 친 겁니다. 그리고 사라를 다시 돌려보내는 것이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잘못해도 하나님은 아브라함 편 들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잘못해도 하나님은 이방 사람을 치지 자기 백성은 일단 하나님께서 보호해놓고 나중에 따지더라도 일단은 이방인을 치고 자기 백성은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었었다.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 내린 겁니다. 바로왕은 이 재앙을 통해 즉시 깨닫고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나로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 아내와 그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십구 절부터 나오잖아요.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해결됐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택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무리 이방인이 젠틀해도 하나님은 철딱서니 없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편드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부족해도 우리는 하나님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그렇습니다. 홍해바다 끝에 달려오는 애굽의 마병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의 이 매장지가 없으를 여기서 죽게 하려는 거냐 막 부르짖고 난리를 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손을 내밀라 하니 쫙 홍해바다 갈라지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원망하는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께서 홍해바다 갈라주고 므리바 판석에 물이 솟구치고 마라의 샘물 다 고쳐주고 샘물이 나게 하고 아말렉 쳐부수고 하나님의 백성들 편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은 빠르고도 큰 손 권능의 손으로 온 타임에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서 사라가 흠집이 생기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빨리 나타나지도 않고 늦게 나타나지도 않고 온 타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에, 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딜지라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참고 기다리면 영광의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람이라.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자랑할 수 없듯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랑할 수 있는 은혜, 용서할 수 있는 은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 십자가 질 수 있는 능력, 복음 전할 수 있는 모든 힘이, 호흡할 수 있는 모든 힘이, 영육간의 모든 베푸시는 빛들의 은사가 다 아버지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고백하며 나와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By grace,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By faith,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순간순간 하나님 베푸시는 그 은혜 감사하고 위기 닥쳤을 때, 어려움 닥쳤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를 찬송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이런 복음송 가사가 있습니다. 때로는 고요히 혼자서 자동차 타고 가다가 부르다가 눈물이 흐르면요, 차를 운전을 못하고 길가에 세워놓고 그 찬송을, 그 복음송을 울면서 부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지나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예요. 구원받은 것도 예수 믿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천국 가는 것도 하나님 은혜, 순간순간마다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나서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해도 허물이 많아도 우리 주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잘못된 선택으로 실수해도 주님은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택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싫어 버리지 아니하노라 하십니다. 어린 젖먹이를 그 어미가 버릴지언정 나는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잘못된 길 가면, 잘못된 선택하면 깨닫게 하시고 때려서라도 회개케 하시고 이방인에게 조롱거리가 되지 않도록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감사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땅에서의 사명을 다 완수한 후에 우리 주님 앞에 서는 날 천국문 앞에서 두 손 활짝 벌리고 우리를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한평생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